미네소타 공격이 도대체 왜 이렇게 잘하고 있는지 썸네일은 다놀드와 제퍼슨이지만 사실 이게 그렇게 간단하지 않더라고요. 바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경기 내용에 관한 얘기라기보단 다놀드의 개인 하이라이트를 보고 얼마나 케빈 오코넬이 제퍼슨 말고 다른 weapon들을 잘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분석이 필요한 것 같아서 이번 기회에 해봤습니다. 일단 이 쿼터 초반 미네소타의 첫 터치다운 플레이입니다. 플레이를 보면 처음부터 미네소타의 pass protection이 얼마나 좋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경기 내내 정말 훌륭했죠. 호켄슨까지 protection을 도와주면서 여섯 명이 네 명을 상대로 블로킹을 했고 그렇게 다놀드에게 시간적 여유가 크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퍼슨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일단 왼쪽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야드 정도의 dig route를 밟습니다. 반대쪽에서 조던 에디슨은 제퍼슨과 사실상 비슷한 루트를 달리는데 십오 야드 정도 전진을 하고 안쪽으로 들어오는 루트였습니다. 슬롯 위치에 있던 네일러는 post route를 달렸던 거고요. 이 플레이에서 가장 critical했던 수비 실수는 바로 이 safety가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만들어집니다. 오코넬이 linebacker와 safety 사이 공간을 노리는 플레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특히 제퍼슨 쪽에 있는 선수를 내린 것 같은데 오히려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이 뒷공간이 완전 열려버립니다. 그리고 이걸 정확하게 파악한 다놀드가 완벽한 터치다운 패스를 던졌죠. 앞쪽 카메라 각도에서 다놀드의 시선 처리를 보면 제퍼슨 쪽을 보는 척 하면서 safety를 묶어놓고 반대 십오 야드 post를 달리던 네일러에게 패스를 전달해줍니다. 다놀드는 리시버 세 명을 모두 자유롭게 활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처음부터 증명해냈죠. 이 플레이는 오코넬이 어떻게 다놀드를 위해 수비 파악을 쉽게 만들어주는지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퍼슨부터 오른쪽으로 shift, 그리고 또 에디슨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모션을 가며 플레이가 시작됩니다. 자, 여기서 일단 이 선수들이 위치를 옮길 때 그린베이 선수가 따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무조건 이 플레이는 지역 방어가 확실합니다. 이것도 다놀드는 분명히 알아차렸을 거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게 blitz인지 아닌지를 모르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린베이 선수들이 일곱 명이나 scrimmage line에 있었는데 그래서 blitz가 들어올 상황을 대비해 다놀드는 max protection으로 갑니다. 다섯 명의 공격 lineman들 외에 러닝백과 tight end까지 블로킹에 가담하는 거죠. 하지만 플레이가 시작되자마자 세 명은 커버를 하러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그러면 블로킹을 도와주는 skill position 선수들 두 명이 백필드에 갇혀 있으니까 사실상 루트를 달리는 선수들은 이 리시버 세 명이 유일한 상황인 거죠. 근데 shift와 모션으로 인해 세 명이 모두 같은 위치에서 루트를 시작하니까 아무리 뒤쪽에 커버하는 선수들이 많다고 해도 사실상 네 명밖에 없는 거고, 다놀드의 시선 처리를 보면 먼저 에디슨 쪽을 본 것 같은데 수비수 두 명이 그쪽으로 같이 가는 걸 보고 바로 안쪽으로 타겟 설정을 조정하며 네일러에게 공을 던집니다. 이것도 가장 가까운 수비수 반대 공간으로 던지며 서드 다운에 완벽한 first down 패스를 보여줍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두 번의 플레이에서 패스를 받았던 선수가 제일런 네일러였죠. 네, 여기도 똑같습니다. 이 플레이는 빠르게 설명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제퍼슨과 에디슨이 왼쪽에 같이 있었는데 에디슨은 십오 야드를 달리고 멈추는 루트, 그리고 제퍼슨은 이십 야드를 달리고 바깥쪽으로 가는 루트를 달립니다. 근데 플레이가 시작되고 다놀드가 왼쪽으로 시선을 주니까 제퍼슨을 따라가려고 세이프티 맥키니는 아예 오른쪽에 등을 돌리고 제퍼슨만 플레이합니다. 이게 왜 중요했냐? 커버 투 같아 보였지만 커버 쓰리로 그린베이가 로테이션을 돌았고 중앙을 지켜주는 선수가 한쪽으로 아예 등을 돌리고 있으면 반대쪽 쪽으로 공을 던지기가 더 편해지기 때문이죠. 역시나 라인베커와 최후방 수비수 사이를 기가 막히게 노렸던 오코넬의 공격 디자인이 진짜 대단했습니다. 근데 다놀드의 패스가 이런 상황에서 높았던 플레이들이 몇 차례 있었는데 그래도 리시버들이 잘 잡아주니 경기 내내 정말 편하게 던지더라고요. 네일러는 이 경기에서 다섯 개의 타겟을 모두 잘 잡았습니다. 캐치당 십육 점 이 야드를 기록하기도 했죠. 이 플레이는 에디슨의 route running 능력이 진짜 미쳐서 정말 볼만합니다. 일단 다섯 명이 pass rush로 들어오는 압박 상황에서도 라인이 정말 잘 막아줍니다. 오른쪽 엣지에서 들어오는 pass rush를 피해 포켓 안에서 다놀드의 움직임도 너무 괜찮았죠. 아니 근데 에디슨의 이 루트가 진짜 미쳤습니다. 잠깐 멈췄다가 바깥쪽으로 fade 같은 루트를 달려버렸는데 이 루트가 효과적이려면 두 가지가 완벽하게 이행돼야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퍼슨이 바로 앞에 있던 수비수를 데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고, 두 번째로는 중앙에 있던 세이프티를 다놀드가 왼쪽을 보면서 시선 처리로 묶어 놓아야 합니다. 두 개 다 너무 잘 돼버렸죠. 그리고 에디슨이 아무리 number two 리시버라도 무시하면 안 되는 게 대학 레벨에서 그의 최고의 리시버에게 주어지는 빌렛니코프 상까지 수상했던 경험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이죠. 솔직히 백팔십에 칠십구 킬로그램라 NFL에서 넘버원이 되기는 어렵겠지만 제퍼슨 같이 확실한 넘버원이 있다면 넘버원에 준하는 성적을 올려줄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에디슨입니다. 이 플레이는 또 먼저 shift가 있고 그 다음에 모션으로 포메이션 오른쪽을 overloading 시켜버립니다. 또 그린베이는 지역 방어 커버 쓰리였기 때문에 한쪽에 선수들이 많이 오면 어떤 선수를 먼저 따라가야 할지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죠. 이 플레이도 처음 라인업이 됐을 때는 커버 투처럼 보이지만 사실 왼쪽 cornerback이 뒤로 가면 커버 쓰리가 만들어지는 거였는데 모션으로 인해 왼쪽 cornerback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오른쪽 cornerback이 뒤로 drop을 하며 로테이션을 돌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위에 이 선수가 뒤쪽으로 빠졌던 거고 커버 쓰리에서 최후방 외곽 수비수라면 바깥쪽을 절대 내주면 안 되기 때문에 에디슨이 이 루트를 달리기 시작했을 때 계속해서 바깥쪽에 머무릅니다. 그래서 에디슨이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거죠. 또 포메이션상 에디슨의 안쪽에서 루트를 달리기 시작했던 제퍼슨 덕분에 세이프티도 중앙에서 제퍼슨 쪽으로 골반이 돌아가 있었고, 그래서 다놀드가 패스를 던졌을 때 이 패스를 차단하기에는 너무 늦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래쪽에 있었던 지역방어 선수들은 팔십육 번 tight end 먼트로 완전히 묶어놓을 수 있었고요. 플레이 디자인부터 선수들의 플레이 이행 능력이 참 대단하죠. 마지막 플레이, 이건 다놀드의 패스가 너무 좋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처음으로 제퍼슨이 공을 받는 영상이네요. 다른 선수들이 너무 잘해줘서 딱히 제퍼슨의 엄청난 활약이 필요하지도 않았죠. 근데 뭐가 됐던 이렇게 다놀드는 공을 제퍼슨 쪽으로 꽂아 넣을 수 있는 어깨 힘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오십육 번 쿠퍼가 내려오는 걸 보고 바로 그 뒤 제퍼슨에게 던지는데 구속 덕분에 패스 차단을 하려고 달려들었던 사십오 번 윌슨을 피해 공을 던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퍼슨의 yard after catch까지.
그린베이가 지는 경기를 리뷰하기란 참 가슴 아픈 일이긴 하지만 미네소타는 정말 강하네요. 심지어 이 경기에서 rushing yard가 총 육십구 야드밖에 없었는데 다놀드가 삼백칠십칠 야드로 팀을 carry해버렸습니다. 제퍼슨은 reception 여덟 개 구십이 야드, 제일런 네일러가 reception 다섯 개에 팔십일 야드, 그리고 에디슨이 reception 여섯 개에 육십구 야드를 기록했습니다. 미네소타가 다음 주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어떤 공격을 보여줄지, 그리고 일 시드까지 탈환할 수 있을지가 너무 궁금하고 기대됩니다. 대학원 학기가 끝나서 오랜만에 분석 영상을 제작해봤는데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전 이만 오늘 밤 preview 라이브로 뵙겠습니다.